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일진 멘토 일진 독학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요, 바로 소개팅 대결인데요. 과연 문신 돼지가 여자를 차지할까? 아니면 문신 멸치가 여자를 차지할까? 이 두 명의 남자 중에 과연 어떤 사람이 인연을 차지할 것인가? 그에 대한 컨텐츠입니다. 그럼 이제 이 두 분을 소개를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죠.
아, 네, 형님들 이렇게 보시다시피 몸도 그렇고 아, 육덕적습니다. 예. 일단 돼지 형님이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김돼지고요. 제 친구 김멸치와 일진독학 유튜브의 소개팅 대결 너무나 기대됩니다. 제가 평소에 주변에 이렇게 여자들이 많긴 하지만 자신 있습니다. 제 친구 김멸치를 이길 자신이 확실합니다.
네, 이제 슬슬 소개팅 가볼까요?
네, 가시죠. 아, 안녕하세요. 어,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오시느라 많이 힘드셨죠? 아니요, 많이 안 힘들었어요. 네, 반가워요. 일단 제 이름은 김돼지고요. 나이는 스물여섯 살입니다. 혹시 여일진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아, 네, 저는 스물한 살이야. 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 일단 음, 먼저 보여드릴 게 있어요, 여일진 씨한테. 어, 이게 다 뭐예요, 김돼지 오빠? 아니, 그냥 제가 대충 이런 남자라고요, 여일진 씨. <laughs> 네, 여일진 씨 혹시 뭐 저랑 드시고 싶은 라떼나. 아, 그러시군요. 네네네네 네. 제, 네, 재밌었어요. 네. 아휴.
소개팅 소감은 어떠셨나요?
음, 일단 소개팅 후기를 좀 얘기해보자면 아무래도 저 같은 돼지가 좀 덩치도 있고 남성미도 있으니까 여일진 씨는 아마 저를 선택하지 않을까 싶네요. 여자들은 능력 있는 남자를 좋아한다 그러지 않습니까? 당연히 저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네, 여일진 씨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. 일단 음, 소감을 좀 얘기해보자면 이 오빠랑 같이 있으니까 무슨 돼지 육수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고요. 그냥 좀 가오충 같았어요. 예. 이 겨드랑이에서 그 돼지 육수 냄새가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겨드랑이 이렇게 들 때마다. 그래가지고 음, 이 오빠는 너무 되게 비호감이었어요. 다시는 이 오빠랑 보기 싫어요.
네, 소감 감사합니다.
네.
네, 다음 타자 김멸치 씨입니다. 네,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일진독학 소개팅 대결 콘텐츠에 참가하게 된 대전에 사는 스물여섯 살 김멸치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아, 이, 아, 이 오빤 또 뭐지?
네, 혹시 성함이? 아유, 무서워하지 마세요. 이건 그냥 저한텐 단순한 호신술일 뿐이에요. 이 조그마한 막대기는 저한텐 단순한 호신무기에 불과해요. 음, 저 실례지만 혹시 님같이 문신 멸치들이 이렇게 항상 커터칼 이렇게 달각달각거리는 이유가 뭐예요? <laughs> 좋은 질문이군요. 일단 여일지님이 보시기에도 일단 저는 굉장히 왜소하고 가진 거 없어 보이죠. 하지만 저한텐 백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전화기에 번호만 뚝뚝 치면 알아서 저희 백들, 문신 돼지형들, 양카 형님들, 전국의 각지에 있는 모든 양아치들과 연결되어 있죠. 저는 이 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일지님과 저와 사귀면 여일지님은 많은 백과 많은 혜택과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을 겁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두 분의 소개팅이 끝났고요. 과연 이 여일진 씨는 이 문신 돼지를 선택할까? 문신 멸치를 선택할까? 과연?
음, 음, 저는 둘 다 싫어요.